대종경 수필법문 제5 인과품 1-89 인과품 31장 분서치사. 선생이 영산에 계실 때 제자 수인이 채소밭을 매거늘 선생이 그 밭으로 가시니 분강이 그 근처에 있는데 여름날 성염을 당하여 분강 속에 뭇버러지가 많이 있어서 꿈틀꿈틀 하는지라 측실에 사는 쥐 한 마리가 나와서 그 벌레를 주워 먹고 가는 것을 보고 채소밭 매는 사람들이 말하되 저 쥐가 가끔 나와서 저렇게 주워 먹고 가더이다 하거늘 선생이 가라사대 저 쥐가 지금은 제 마음대로 분강 속에서 횡행하며 뭇벌레를 주워 먹으나 머지않아 곧 벌레에게 먹힐 바가 되리라 하시고 다시 그 사람들에게 그 뜻을 알겠느냐고 물으시다. 제자들이 한참 동안 묵묵하더니 이에 고하되 저희들은 이렇게 생각하옵나이다. 지금은 쥐가 강한 기운을 품사하여 생겼으니 저 미미한 벌레를 주워 먹으려니와 그 벌레가 몸을 바꾸어서 쥐보다 더 강하게 되는 때는 쥐를 도로 잡아먹게 될 듯 하옵나이다. 선생이 가라사대 너희들은 후생을 두고 말하는 모양이나 나의 말하는 바는 후생이 아니라 이 며칠 사이에 쥐가 저 몸으로서 벌레에게 먹히는 바 될 것이니 너희도 곧 볼 것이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어떠한 말씀인지 이해하지 못하였더라. 그런 후 선생은 집으로 가시고 그 제자들은 채소밭을 다 맨 후에 분강 속에 쌓여있는 똥을 다 긁어내어 채소밭에 비료하고 빈 분강 속에는 다만 물만 조금 남아있을 뿐이었더라. 한 수일 후에 선생이 측실에 지나시니 그 쥐가 과연 분강 속에 빠져서 떠다니고 그 속에 사는 뭇벌레가 모여들어 주위 전후좌우에 달라붙어서 빨아먹는지라. 마침 그날에 채소밭 매던 제자가 그 앞으로 지나거늘 선생이 부르시사 하여금 보라 하시며 가라사대 나의 하던 말이 헛말인가 생각하여 보라 하시니, 대개 선생은 미래사를 예선하시되 그 쥐가 지금은 똥이 말라서 견고하여 위로 횡행하면서 뭇벌레와 똥을 주워 먹거니와 지금 저 채소밭을 매니 매면 반드시 똥은 긁어내고 물만 남게 될 것이요, 그때에도 저 쥐는 전의 습관으로 들어오다가 반드시 빠져 죽을 것이요, 빠져 죽으면 뭇벌레에게 먹히리라 아르셨거늘 그 제자들은 다만 선생님은 혜감이 신명하시와 쥐의 미래까지 아르신다고 탄복할 뿐이더라. 수필 법설집에 있는 법문입니다. 1-89는 인과품 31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여기 나오는 분서 치사는 똥통에 빠져 죽은 쥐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분강이라는 말은 이 강자가 구덩이 강자가 되고요. 또는 이것과 비슷한 항아리 항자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거는 똥을 모아놓은 분뇨통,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뇨통은 제가 시골에 살면서도 주변에 많이 보았던 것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측실은 화장실 또는 측간이라고도 부릅니다. 분뇨통들은 거름을 하기 위해서 모아둔 것인데 근처에 사는 쥐가 분뇨통에 있는 벌레들을 잡아먹는 것을 본 모양입니다. 여기 나오는 품수라는 것은 품부라고도 부르면서 선천적으로 태어난 것, 이것을 말합니다. 대종사님께서는 그 현상을 보면서 쥐와 벌레가 위치를 바꾸어서 쥐가 먹히는 인과가 곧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요. 근데 제자들은 당연히 3세의 인과라고 생각을 하고 아마 다음 생에 쥐와 벌레의 위치가 바뀔 것이라는 대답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대종사님께서는 그 인과가 며칠 사이에 이루어질 것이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제자들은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3세의 인과가 그렇게 빠를 수 있을까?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마침 며칠 후에 대종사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분뇨통에 쥐가 빠져 죽어 있고 그 쥐를 벌레들이 빨아먹고 있는 것이 발견이 됩니다. 그런데 사실 이것은 조금만 생각을 하면 예상할 수 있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분뇨통은 농사일에 거름을 하기 위해서 모아둔 것입니다. 그래서 농사가 시작되면 그 거름을 위해서 퍼다가 쓰게 되는데요. 그렇고 나면은 자연히 분뇨통의 깊이가 깊어지고 물만 남게 됩니다. 쥐는 평소대로 부주의하게 있다가 갑자기 분뇨통에 빠져서 결국 나가지 못하고 죽은 그러한 현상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혜감이라는 말은 흔히 책을 보낼 때 잘 보아주십시오 라는 표현으로 쓰기도 하는데요. 여기서는 지혜로서 주변을 살피는 능력이 탁월하시다라는 그러한 뜻일 것 같습니다. 인과품 31장 본문에서는 사람이 죄복간 인과도 그 일의 성질에 따라 후생에 받을 것은 후생에 받고 현생에 받을 것은 현생에 받게 되는 이치가 이와 다를 것이 없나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3세의 인과가 현생에서도 받게 되는 이치는 요즘 뉴스를 보더라도 현실로 보여지는 그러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인과의 이치를 잘 알고 선업을 지어야 한다는 말일 것입니다. 이상으로 대종경 수필 법문 봉독회를 마칩니다. 마음 공부 잘하여서 새 세상의 주인 됩시다. 감사합니다.